안녕하세요, 배짱입니다. 아, 어떤 분이 그러셨어요. 아, 말을 좀 크게 해달라고. 근데 아, 말을 크게 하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텐션 있게 뭐 이렇게 하면 좋은데, 아, 조금 이해하시고요. 자, 이제 오늘은 그 이름자를 쓰는 걸 할 거예요. 본인의 이름 쓰기. 그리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 혹시 아, 내 이름자를 한자로 좀 잘 쓰고 싶다, 쓰는 걸 좀 음, 배우고 싶다 이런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 이름을 토대로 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할까 계획을 하고 있어요. 자, 이제 아주 이거 그 제가 아는 사람 이름인데요. <laughs> 굉장히 흔하죠. 미경이라는 이름 굉장히 흔해요. 자, 이제 성은 김씨고, 자, 정자체부터 쓰는 것부터 할게요. 이 김자는 쇠금자 해가지고 우리 목화토금수 할 때 금에서 배웠죠. 그래도 한 번 더 복습하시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내려오는 게 여기 삐침이라고 그래요. 요거와 항상 반대되게, 자, 반대라는 얘기는 뭐냐면 대칭이 되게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리고 쑥 집어넣어서 안에다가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 중심 맞춰서 이렇게 하고 양쪽으로 점을, 요거 항상 밑에서 위로 올라가고 위에서 내려와야지 예뻐요. 그 다음에 길게 해서 탁 마무리 지시면 돼요. 그러면 쇠금자가 완성이 됐어요. 이거는 이제 많은 글자를 쓸 거니까 이름자니까 이렇게 한 칸씩 띄어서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아름다울 미자. 아, 미경이라는 이름 너무 많죠. 근데 마침 이 영상을, 어, 이 이름을 가진 분들이 보시면은 좋겠죠. 자, 요거서도 자, 점 두 개 양쪽으로 이렇게 찍으세요. 하나, 둘 한 다음에 내려갔죠. 그리고 이렇게. 요거 양양자예요. 양이 큰 게 아름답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간일자를 길게 긋고, 너무 길게 나가지 말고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보통 파임을 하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점으로 찍어 주셔도 돼요. 길게 김미 됐죠. 그 다음에 이제 경자 같은 경우는 여기도 경서경 그러는데, 자, 여기서 실사라는 게 있어요. 하나, 반드시 둘, 요 순서에 맞게 쓰셔야 돼요. 셋 했을 때 여기 나란히 맞죠? 그 다음에 점 하나, 둘, 셋 보면 점도 점점점 커지죠. 그랬을 때 얘가 삼분의 일, 삼분의 이를 차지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좀 복잡해요. 어떻게 복잡하냐, 이걸 좀 넓게 건 다음에 이렇게 해서 요게 이제 개미허리라고 그러는데 요 모양을, 그렇죠, 그렇게 생겼죠. 예, 요게 좀 복잡하죠. 그래도 뭐 어떻게 이름자를 이런 걸 받았는데, 요거 중심에서 가운데 내려갖고 여기서 길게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러면은 예쁜 경자가 나왔어요. 그래서 김미경이라는 이름을 이제 써봤는데요. 요거 이제 쓰는 방법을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제 가늘게 할게요. 자, 항상 이렇게 오는 걸 삐침이라고, 그리고 이렇게 생긴 거를 와서 이렇게 꺾어서 뾰족하게 나오는 거를 파임이라고 그러는데, 항상 그 모든 글씨는 이렇게 중심이 나와요. 그러면은 어떤 모양이냐면 아래가 약간 이런 식으로 나와야 돼요. 그랬을 때 가운데 쑥 들어가게 하라고 그랬죠. 중심은 항상 잡혀 있으니까. 그럼 간격을 요거보다 좀 넓게 해서 양쪽으로 좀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보다 내려온 상태니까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럼 정확한 글씨가 나와요. 요거 하고 나서 여기다 바로 좀 멋있게 흘려 쓰는 것까지 오늘 영상은 같이 갈 거예요. 자, 미자는 자, 이거보다 키가 크고 획이 많죠. 이런 건 좀 큰 자니까 약간 더 요거보다 약간 위에서 시작하시면 돼요. 이제 공책에다 쓸 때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렇게 하고 중심, 항상 중심을 이렇게 내가 눈으로 잡아야 돼. 중심이란 개념이 있어야 돼요. 하나, 둘, 이렇게 여기까지. 그랬을 때 이 간격이 같아야 돼요. 그러면 다음에 내려오는 이 간격도 같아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길게 삐침하고, 원래 이렇게 여기 설명드렸던 바와 같이 파임이라는 게 있죠. 근데 파임을 안 하고 파임 대용 같이 쓰는, 이렇게 쓰는 게 있어요. 이건 제가 좀 굵게 했어요. 이렇게 쓰셔도 되고, 이 부분을 큰 대자를 이렇게 썼을 때 파임으로 이렇게 쓰셔도 돼요. 요 밑에 부분을. 이건 상관이 없습니다. 자, 경자는 잘못하면 이쪽이 왼쪽이 커져요. 여기를 변이라고 그러고 오른쪽을 방이라고 그러는데, 변은 방에 비해서 삼분의 일, 그러니까 전체 넓이에서. 그러면 요걸 칸을 요렇게 눈으로 이렇게 찍어 보세요. 그러면은 이 칸이 나오죠. 그럼 이쪽 칸에서만 쓰는 거예요. 둘, 셋. 그렇죠? 여기 나란히 여기가 맞아야 돼요. 왜 맞아야 되냐면 오른쪽에 뭔가 글씨가 있을 때 이 녀석이 이, 이 끝보다, 그러니까 이 끝보다 너무 이렇게 밖으로 나오게 되면은 방해를 받아서 글씨 조형을 안 치는데 문제가 생겨요. 자, 이렇게 크게 둘, 이렇게 점점 작아졌죠? 이렇게 쓰면 가장 예뻐요. 그리고 요거는 위아래를 나란히 이렇게 맞춘다고 생각하셔야 돼. 그러면 이거보다 삼분의 이니까 얘가 한 칸만 쓰고 얘는 두 칸을 쓰니까 두 칸을 다 쓰면 되죠. 이걸 좀 넓게 잡는 게 좋아요. 자, 요거 안쪽에서 하나, 둘 할 때, 요거 개미허리 할 때 비율이 요거와 요거의 비율이 맞아야 돼요. 이거 짧게 하고 긴다든가 길게 하고 짧다든가 이러면은 안 돼요. 같이 똑같이. 자, 이렇게. 그러니까 거의 비슷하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위에 걸 기준으로 해서, 자, 중심 이렇게 나오죠. 또 가운데 내려갖고 여기서 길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정자를 쓰는 방법이 해결이 됐어요.
자, 여기서 이제 굉장히 간단하죠. 어, 자기 이름을 이렇게 한자로 한자 쓸 일 종종 생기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 채널 자체가 명리 채널이다 보니까 또 명식 같은 거 쓸 때 작명을 하고 나서 명식을 쓸, 물론 뭐 좀 격이 떨어지죠. 프린터를 해서 주면은. 그거보다 직접 본인들이 이렇게 그 작명서를 써서 그 이름을 의뢰한 분들한테 드리면은 그 가치는 훨씬 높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꼭 이제 이게 명리가 아니더라도 일반적인 이런 그 자기 이름을 좀 잘 쓰고 싶다 이런 분들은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릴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거기에 맞춰서 제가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흘림체라는 게 있는데 우리가 행서라고 그래요. 너무 복잡한 거 말고 좀 간단한 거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정자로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여기서부터 좀 달라져요. 왜? 획과 획이 이렇게 연결이 돼. 그렇죠? 연결이 돼. 그리고 이걸 한 바퀴 돌리는 경우도 있지만은 돌리는 것보다 이렇게 왔으면 이게 점이 이렇게 돼서 연결이 돼요. 여기까지. 이렇게. 그러면 훨씬 더 멋있죠. 그 다음에 밑자. 이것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내려걷는 것까지 하고, 자, 여기서 끊는 게 아니고 여기서도 다시 큰 대자랑 이어져요. 이렇게. 근데 이 위에 거랑 이 정자체랑 그 조형법은 똑같아요. 자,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경자도 이제 획과 획을 약간 모양이 변해요. 하나, 둘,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올라가도 돼요. 다른 방법 많은데 우선 너무 복잡하게 많이 하면은 외우기 어렵잖아요. 그리고 여기서는 좀 편해져요. 이렇게 하고서 내려거요. 순서가 내려건 다음에 여기서부터 해서 하나 힘 빼는 거 중요해요. 이렇게 해서 연필로 연습할 때도, 붓펜 같은 거 연습할 때도 이렇게 힘을 줬다 힘 뺐다가 힘 줬다 힘 뺐다 이거 연습을 하시면 돼요. 확연하게 보이시죠? 예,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자기 이름을 쓰는 거를 어 이렇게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화면상 또 밑에다 하면 좋은데, 에, 그냥 흘림체까지만 하고 이걸 기준으로 이렇게 쓰시면 돼요. 흘려서만 쓴다, 지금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해서 자기 이름 쓰기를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뭐 어떤 분들은 이걸 이름을 또 풀이를 해서 뭐, 어, 발음 모양이 맞냐 안 맞냐, 수리가 맞냐 안 맞냐 이런 거 하시지만은, 일단은 그 우리 그 명리학에서 전체적으로 이름이 차지하는 비중이 뭐 그렇게 크다고 얘기 안 하지만은 그 몇 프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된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자체가 전부일 수도 있어요, 때로는. 예, 그래서 좀 신중한 그런 작명법도 필요하다. 그리고 그 이렇게 쓰는 것까지 같이 하게 되면 훨씬 더 좋다. 그리고 일반인들도 아, 또 이렇게 명리 관심 있는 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자기 그 이름을 가지고, 제가 남의 이름을 함부로 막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걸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쓰는 연습. 그럼 내 이름 정도는 잘 쓸 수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